원장님, 공부할 때 혹시 창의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나 공부할 땐 창의력이 있으면 안 돼. 외워야지. 왜? 왜? 시험 보는 거야?
창의력 문제를 몇 개 준비를 했는데 한번 풀어봐
아, 그래.
아,
주시면.
알겠습니다.
네, 푸시면 됩니다.
이거 뭐야?
여기에 들어가야 될 숫자.
이를 맞추라는 거야?
네.
잠깐만.
이거 더한 숫자. 1, 2, 3, 8 아니에요?
아닙니다.
<laughs>
제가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싫어. 규칙이 있는 거지.
네.
힌트가 뭔데?
달력입니다.
10월 23일, 11월 18일, 8월 20일, 11월 28일이야. 아, 38일. 그러니까 12월 7일.
12월.
네, 맞아요.
1207이네. 아, 오케이, 해봐.
아직 세 문제 더 남았어요.
알파벳은 무엇이? N, H, N, W, H, O, Y. 상당히 짜증난다. A, B, C, D, E, F, G, H, I, J. 이런 어쨌든 뭔가 얼토당토 않은 걸 거 아니야. 다음에 올 알파벳은 무엇일까요? 아예 뭐가 없는데?
이거 어린애들이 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숫자랑 관련이 있어요.
숫자요?
그러니까 숫자 같아.
어디 가요?
힌트를 더 드릴까요?
응.
1, 2, 3, 4, 5, 6.
네? 여기 이게 1, 2, 3, 4, 5, 6이라고요?
정답을 말할까요?
아니?
<laughs>
1, 2, 3, 4, 5 아닌데?
어,
B야?
아닙니다.
뭐야? 정답이 뭐야?
영어로 하면 됩니다.
영어로 여섯 번째 스펠링인가? 1, 2, 3,
1, 2,
두 번째
3,
3,
알파벳입니다.
4, 5, 6인데 6의 여섯 번째는 없는데?
4, 5, 6 I다.
I요.
응?
I네.
네.
응?
1, 1의 마지막이잖아. W, 2의 W 가운데
응.
네.
세
네, 두 번째
3의 A 세 번째.
번째.
숫자로만 하면,
아, 두
I구나.
네.
번째로만.
지금 다 틀렸나?
네.
아, 짜증나.
아니요, 그거 맞췄어요. 첫 번째 거 힌트.
야, 힌트 줬잖아. 아, 짜증나. 자, 5는 0보다 강하고 0은 2보다 강하고 2는 5보다 강하다.
5는 0보다 강하고.
이게 제일 쉬운 문제입니다.
강하다고?
네.
얘가 왜 강하지?
힌트를 드릴까요?
아니, 싫어!
이게 약간 넌센스인 것 같은데, 원장님?
네. 이거 4개 할 때도 많이 합니다.
주먹, 가위, 보내.
아.
오, 정답.
맞지? 이거 아이, 짜증나. 개 모질이들 아니야, 진짜.
네?
뭐 이런 개 모질이들 있냐?
답이 18이 되도록 해라. 5 더하기 6 더하기 7이
그러니까 15을 만들라는 거야.
18, 18 만들라고 하는 건데.
18. 응, 18. 순서대로 돼야 돼요?
아니, 일단 플러스는 냅두고 나머지 지워주시면 됩니다.
아, 플러스는 냅두라고?
네.
아, 그렇게 말을 했었어야지.
아니, 이거 힌트예요.
힌트래요. <laughs> 오늘 화나셨어요?
잠깐만. 봐봐.
오.
i면은 이거 지우자. 다 1 플러스 1은 아니다. 곱하기가 되구나, x가.
오.
곱하기는 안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될 것 같아. F2를 지우면 1, 2, 3, 4가 되거든.
이게 4, 로마 4.
그러니까 IV 4 플러스 IX를 S를 지우잖아?
더하기
그럼 IX가 돼. IX가 몇이야?
9 아니에요? 12.
8일 거야 이게. 아니 7?
8이에요?
응, 3개 지웠으면 여기서 4개 지워버려.
여기 그럼 V만 남으면 V가 5.
어?
그러네.
어, 정답이요.
땡. 맞지?
와,
왜?
나의 바보로 지금 만들고 있는 거야. 창의력과 관련된 거에서 공부를 잘하면 수학과학을 잘하고, 단순 암기를 잘하면 나머지를 잘해. 근데 암기를 잘한 사람이 수학과학을 잘하기는 하지만 암기 과목은 수학도 어려운 문제는 창의력 좋은 애들이 풀어. 그래서 실제 경시대에서 상을 받는 애들은 정말 똑똑한 애들이 상을 받아.
IQ가 높으면 창의력이 높아요?
보통 IQ 높은 애 중에 멍청한 애는 없더라고. 본인 IQ는 세 자리야?
그럼요.
하, 이런 자신감. 아, 왜냐면 우리 고등학교 때 우리 반 IQ를 담임선생님 1번부터 60번까지 불러줬는데 100을 넘는 사람이 절반이 안 됐어.
보통 다 100 넘지 않나요?
아니야, 평균이 두 자릿수야.
원장의 IQ 몇이에요?
나는 엄청나게 좋지.
멘탈?
멘탈이다. 멘탈이다. 멘탈. 난 멘탈. 창의력이 좋으면 수학이나 과학을 잘하지 않을까요?
좀 관계가 있는 걸로 알겠습니다.
없지 않은 거.